얼그레이 티백. 이것도 뭐가 많이 생겼네.
안 가나?
갑자기 차가 많아졌어.
응. 여기가 벌써 임시 주차장이라고? 4.5km 남았네.
아!
뭐야? 너무 멋있어. 다 100년 된 나무야 완전.
어.
뭔가 여기가 제일 캠핑장에 가까운 주차장이. <gasps> 뭐야?
미쳤어, 미쳤어.
아파트 주차장 소리구나.
차가 너무 워낙 많으니까. 저기 체크인 저쪽으로 가라고 써있지 않아? 어우. 와! 바로 우리 사이트야.
여기야?
<laughs> 우리 집.
오. 저기는 아파트를 줬네, 박스로.
이거 가져왔어.
뭐요? 여기 들어가?
옆 사이트가 왔어.
아, 왔어?
응. 언니가 우리 그리들 보고 비웃었어.
뭐.
아, 이거 딱 좋지.
제가
2인이면.
아, 고민을 많이 했어요.
아유, 새송이 한 3개 올라가나? 예쁘다, 여보.
응. 아, 이거 우리가 여보야 단순한 자세로.
그래도.
짠.
반갑습니다.
먹어야지.
먹고 회 먹어도 되나?
응.
그거 왜냐면 그 참치를 사오고
네.
안 좋아하지, 좀.
아니요, 저는 상관없는데.
아, 정말?
예.
나는 꼭 같이 분해.
이 정도 좋은데?
그럼 이제 사케를 시작해볼까요?
어, 모르겠네.
아, 나는 이 사케 우리
그 좋아하는 마음에 비례하는 것이 질투인데?
여기거든?
응.
여기서
응.
요렇게 가거나 요렇게 가거나 그래서 요 갔다가 전망대 갔다가
어.
몇 시야?
요렇게 내려. 네.
방향 이쪽이었는데?
여기로 올라가세요. 계단 있어요.
그치, 여기.
잘 다녀오게 해주세요. 해.
아니, 애를 너무 많이 데리고 있는데?
<laughs> 아유, 우리를 못 챙겨주시겠네.
어. 거의 영상 다 그래.
맨날 보던 그 감성샷 거기가 조금.
엄청 많아. 저게 뭐야?
뭐 하세요?
우리 막 잘못 올라온 거 아니야? 저 이 산이 아닌가벼. 다 왔어, 왔어. 아씨, 또 있어?
아, 여기 오면 사이가 좋아져. 밥을 여기서 먹었어야 됐나 이거. 너무 좋다. 한 번 더 와도 되겠다 이거.
전망대 이쪽에 있고요. 전망대 이쪽 풍경 좋아요. 이쪽으로 내려가면 임도라 내려가기 편해요.
아.
아, 이거 내려가는 게 조심해야 돼, 잘 먹.
조심히 내려오세요. 특히 운동화 신으시면 이쪽 다칠 수도 있어요. 무슨 얘기 했어요?
어? 아저씨 사진 스팟 알려주셨어?
아, 그래요?
어.
스타일도 진짜 많아.
인도는 왜 많지?
왜 인도가 옛날에 런던 영국이 식민지였으니까.
아, 식민지였구나. 맞네, 맞네.
그리고 태국도 되게 많고.
중국 진짜 많아. 어디 가면 중국인이냐?
찍을 것 같아.
팔더라고? 예뻐서 하나 사고.
형님 잘 때 안 추웠어요?
어, 춥진 않았어.
아, 너무 좋다.
커피 이거 먹으면 괜찮아.
이게 진짜 완.
아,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좋았을 걸.
주소 찍어놨습니다.
아, 놀러 가서 만나요.
네, 천천히 조심하세요.
예뻐, 예뻐.
응.
길이 너무 예뻐. 아니, <laughs> 왜 이렇게 부지런하신 거야?